안녕하세요. 베트남 국제결혼 스토리 베트남 지사장 강지훈입니다.
네.
이번 편은 뭐 연애결혼 하시는 분들은 자유연애라 표현할까요?
네.
자유스럽게 연애하시는 분들이나 저희 같은 업체원을 하시는 분들, 최근에 이제 뭐 서류 때문에 이제 상담을 좀 하신 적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 일단은 한국어 교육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네.
뭐 이건 언제든지 팩트로 증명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국제결혼업을 시작하고 저희가 여태까지 진행한 모든 커플이 한국어 시험에서 1차 이상 떨어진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고, 예, 한 번도 1차 시험에서 다 뭐 토픽이든 뭐 세종학당이든 뭐든 뭐 재진행을 해본 적도 없고.
한 번도.
근데 자유연애라고 하시는 자연스럽게 어플이나 뭐 지인 소개를 해서 만나서 오셔서 뭐 서류 때문에 아니면 혹은 다른 것 때문에 좀 부탁을 해서 가끔씩 기숙사에 받아들이는, 뭐 타업체에서 진행하다가 정말 안쓰러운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 이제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면 좀 한국어 공부 이제 신부가 자연스럽게 집에서 다니시는 호치민에 있는 여성분들 만나시는 호치민에서 다니는 분이 있고, 껀터에서 다니는 분들도 있고, 토픽을 보이거나 아니면 세종학당에 다니는데 시험에 떨어지잖아요.
음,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거는 확률상 진행을 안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요.
네.
그 여성하고는요.
시험에 떨어진 여성하고는.
네, 기간이 어느 정도 된 여성들, 뭐 시험을 공부를 한 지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된, 3개월에서 5개월 정도를 할게요. 토픽 같은 경우.
네네네.
이건 정상적인 여성들이 조금만 집중해서, 남성분이 또 그렇다고 생활비를 안 보내주는 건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은 생활비 보내주고 용돈 주위에 다 해줘요.
그렇죠. 보내주죠, 보내주죠. 네. 공부에 집중하라고. 네.
그러면서 자기 직장 포기 못해요. 생활비는 생활비대로 받고 직장은 포기 못하고, 그럼 밤에 가서 공부한다 하는데 뭐 주경야도 그걸 <laughs> 하긴 하는데,
음. 피곤하지, 못하지.
그래서 일을 해서 피곤해서 떨어지시는 여성분이라는 뭐 우리가 흔히 하는 갱생이나 재생을 할 그 방법은 있는데, 거의 거기서 문제가 터지는 거의 대다수 문제는 여성분이 그 돈을 가지고 자기만의, 예, my life, 이제 새로운 new life 시대를 열고 있는 거죠.
엄은 짓 하는구나. 예. 예. 예.
예, 예. 돈 받아서 이제 할 수 있는, 예, 예.
그냥 물주 되는 거죠. 예.
이 한국어 시험이 어렵기도 하지만 노력을 하면 떨어질 수 없는 시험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이 일을 하면서 보고, 좀 작년에는 저희가 주 위주가 토픽이었으니까 토픽을 좀 빡세게 할 때 보통 2급도 나와요. 보통 한 12명만 9명이 2급이 다 붙었고, 그 나머지 3명도 점수가 없는 게 아니라 한 10점 정도밖에 차이 안 났어요. 예? 노력을 했는데 2급 따기 어렵다는데 다 따요. 좀 관리한 시스템 안에서 신부들이 공부를 하면. 근데 한국어 공부를 떨어진다. 이거는요, 저도 언젠가는 떨어지는 날이 오겠죠.
음.
근데 업체가 시스템 안에서 정확하게 신부를 관리하고 교육을 시키고 공부를 시키면 떨어질 수 없는 시험이라 생각을 해요. 세종학당 시험은 특히.
사실상 그러면은 확률상으로는 거의 한 90% 이상 무조건 붙을 수, 그럼 거의 그냥 되는 거네.
95% 정도라 보시면 될 거예요. 예, 거의. 토픽은 한 뭐 8, 90%까지는 할 수 있는데 업체에서 중간에 체크하시고 관리가 기숙사 관리가 되고 그러신다면 저 역시 뭐 비난받을 부분은 있긴 하시겠지만 그런 쪽에서 봤을 때 이 공부 시험이 떨어지는 거는 중학교만 졸업한 친구예요.
음.
여기 기준은 중학교 이상 졸업한 친구들 위주라고 생각할게요.
예, 네, 9학년 이상.
예. 그런 친구들이 만약에 시험을 보고 그렇다면 떨어진다면은 그 결혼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여자분은 뭔가 좀 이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예, 징후가 보이신다 하시면.
어, 그러면, 음,
왜 그러냐면 성실성이라고 봐요. 저는 한국어 공부는 뭐 언어는 성실성이긴 하지만 한국어 공부는 그 정해진 시스템 안에서 뭐 연애 결혼 하신 분들, 자유연애해서 오시는 분들이든 업체원을 하신 분들이든 여성분이 정말 의지가 있고 생각이 있고 그러면 떨어질 수 없는 시험이라 생각합니다. 기간이 짧아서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기간이 뭐 3개월에서 5개월 정도 되신 분, 특히 세종학당 떨어지는 건요 정말 각성을 해야 돼요.
음, 말이 안 돼요. 어, 만약에 한 5개월 공부했는데 시험에 떨어졌으면 웬만하면 다시 한번 고려를 해봐라.
예, 예. 재고를, 예, 모든 걸 전반적으로 점검을 하시고 뭐가 문제가 있을까?
예. 음,
내가 지금 눈꺼풀이 씌어져 있나, 뭐에 씌어져 있나 확인도 다시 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 확인 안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뭐 살아온 세상이 틀리니까 다양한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성격 차이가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극복을 하시고 이제 넘어오셔요. 조심하셔야 될 게 처음에 지금 이 끝부분에 잠깐 넣는 건데 서류 처음에 만났을 때 내 서류를 내가 공증을 해서 정확하게 보여주고 내가 만나서 이 친구와 결혼을 하겠다 생각되면 그때부터는 서류를 확실하게 확인하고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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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예, 내 서류 보여주고 여성분에게 공증받은 서류를 받으셔야 돼요.
음, 음,
이거는요. 이게 좀 힘든 부분일 거예요. 업체는 강제적으로 할 수 있는데, 예, 요게 안 되고, 그 다음에 한국어 공부 부분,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정말 남자가 끌려갈 수 없는 구조고 전통 결혼식 비용이고 결혼식 비용이에요.
그쵸, 그쵸, 그쵸.
거의 대부분의 자유연애 하다 보면 이거는 호구 잡힐 수도 있는 부분이고 금액이 무한대로 예, 중요해요.
그건 맞아요. 중재자가 없으면 진짜, 왜냐면 잘 모르기도 하고, 그쪽에서 말하면 뭐 어떻게 해요.
예. 기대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쵸.
Made in Korea의 브랜드 가치, 예, 남성분의 브랜드 가치가 있어서, 예, 그런 부분이 좀 있으니까 제가 뭐 한국어 공부하다가 뭐 자유연애를 반대하는, 자유연애가 가장 아름답긴 한데 그게 난관이 너무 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인지, 그리고 자유연애를 하시는 분들이
어, 그쵸, 그쵸, 그쵸.
외국에 나와서 자연스럽게 이제 연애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5년 제한 걸리시는 분들, 뭐 특정한 목적이나 업체가 싫으신 분, 아니면 업체 비용을 좀 아껴보시려 하시는 분들인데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네.
업체 비용 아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더 쓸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더 덤탱이 써요. 맞아요. 음,
이 부분 인지하시고 이제 좀 주의를 가지시고, 특히 이제 사람의 이제 성실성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서 한국어 공부는 이 부분에 대한 체크를 좀 반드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